아, 그렇죠. 여기서는 받아주면 안 됩니다. 여기서 그냥 뭐 당연히 받아줄 수, 하수들은 받아줄 가능성이 있는데 이 받아주면 큰일 나요. 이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 치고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받아주면 안 돼. 받아주면 안 되고 그 한 점을 잡으면은 이제 그 받아줘야 된다는 그런 말이죠. 여기서 한 점을 잡으면은 받아줘야 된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단수 치고 뭘 수단이 있을 것 같지만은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도 만약에 이렇게 단수만 안 치면 돼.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딱 되면 이게 끊을 수가 없죠. 단수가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렇게만 안 하면 관계없어요. 여기서 요렇게 단수만 안 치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나가면 돼. 뭐 별거 없죠. 이렇게 하더라도 뭐 이렇게 하면 되니까. 자.